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제네시스 G90입니다. 스타트 버튼 눌러주세요. 자, 지금은 이제 시동을 걸었을 때 점등되는 무빙 모션입니다. 이제 이 차량에 시공된 ambient는 글로우 모션입니다. 이제 글로우 모션은 이제 부천 글로우 팩토리에서 개발한 순정 연동 moving ambient고요. 보시면 이제 지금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켜놓은 거고요. 시동을 다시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을 걸면 이렇게 start ceremony. Start ceremony가 끝나면 원래 설정해둔 색상으로 켜지고요. Setup. 차량 G90은 아쉽게도 색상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되게 적어요. 참 아쉽죠. 색깔을 요거밖에 선택을 못해요. 자, 이제 Polar White, Aurora Purple, Ocean Blue, Blue Green, Orchid Green, Freesia Yellow. Freesia Yellow를 눌렀을 때 yellow가 안 나오네요. 이건 Seven Cross입니다. Freesia Yellow는 진짜 쓰시는 분들 거의 없기 때문에 글로우 모션을 만든 개발자 분께서 Freesia Yellow를 요 Seven Cross로 해놓은 거예요. 지금은 Sunrise Red. Red는 이제 그라데이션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그 어플 기능을 추가하셨기 때문에 내비에서만 색깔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플로도 색깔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어플은 지금 요 선택할 수 있는 색깔보다 훨씬 많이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기본 구성이 문짝 4개, 대시보드 좌우 2개, 그리고 도어 캐치 4개 추가하셨고요. 여기 수납 4개 추가하셨고, 회오리 스피커 4개 추가했고, 그리고 풋등 앞뒤 4개 추가하셨고요. 어플 기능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추가하셔가지고 내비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어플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플에서는 더 많은 그라데이션과 무빙 모션 등등 그리고 음악 반응까지 다양한 모드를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어플 기능은 추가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turn signal 반응, 무빙 모션. 이 차는 온도 반응이 아니라 이제 에어컨 히터 반응이에요. 이제 에어컨을 틀었을 때 파란색, 히터 틀면 빨간색. 이제 기어를 한번 바꿔볼까요? 이제 기어를 후진으로 바꿨을 때는 이제 그라데이션 색상이 이제 무빙이 펼쳐지고요. 이제 핸들을 이제 돌리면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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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그리고 파킹. 그리고 이제 도어를 열면 반응하는 도어 열림 무빙 반응, 도어 열림 무빙 모션까지 많은 기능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우 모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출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시공 퀄리티도 좋고 이렇게 엠비언트 튜닝한 느낌이 정말 좋죠. 그리고 특히 이 차량이 이제 화이트 톤의 이제 trim이라 빛이 조금 더 밝고요. 이제 LED dot 전혀 보이지 않고 순정 그대로 완벽한 빛 노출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 드렸습니다. 엠비언트 튜닝 저희 진엘이디 연락주세요. 저희 지금 이벤트 기간입니다. 할인 서비스와 문짝 4개 심실레터 방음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